There are others out there in need of help.
비공개방 생성. 자, 들어오세요. 노래 선택하기.
어?
코드 보여달라고요? 짠. 헷. 헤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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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뭐지? 이 사람 어디서?
아저씨,
뭔 소리야?
어! <laughs>
돈가스 좋아하세요?
아, 내기! 아, 내기! 아, 내기!
내기 캔디
미친, 잠깐만. 아, 야, 나 진짜로 귀 간지러워.
꿀처럼 달달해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나 진짜로 귀 간지러웠어.
날 녹여줘.
아. 미친. 와, 나 진짜로 오른쪽 귀 간지러웠다. 와.
아저씨,
아, 하지마, 이 새끼.
입에 꿀 발라 놓으셨어요.
하지마, 이 사람아. 시끄러워.
아저씨, 드시면 말하세요.
보이스 어떡해? V키?
아저씨.
지금 되고 있어요?
네.
지금 들려?
네, 들려요.
왜 들려요? 듣지 마요.
어?
좋았어.
당신 뒤에서 아저씨,
좋았어. 하지마! 씨.
돈가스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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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네 목소리. 뭐야, 어디 갔어? 로딩 중인가? 잠깐만요. 소리 너무 커, 이 사람. 소리 개 커. 잠깐만, 좀 줄여. 아, 로딩, 로딩. 아, 나는 99%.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아, 나는 99인데. 아, 난 100인데. 아, 뭐야, 뭐야. 아, 느려 터졌어, 느려 터졌어. 아, 느려 터졌어. 열려라 참게. 섰다는 먼저 가서, 뭔, 깨라, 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All right, we're here.
오케이.
Take a look at the equipment and prepare accordingly the investigation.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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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숭배하지 마, 숭배하지 마. 뭐야, 뭐야, 뭐야. 하지 마, 하지 마.
Notes on the whiteboard if you need them.
뭐야, 뭐야, 뭐야. 어디 보자. 자, 일단은, 손전등 챙기고.
이번 스테이지 유령의 이름은 뭘까요?
어! <laughs> 이번 유령이요? 내가 맞춰볼게. 100건이야.
뭔 소리지?
Yes. 그 유령은 정말로 아름
유령의 종류를 밝혀내십시오. 싱크대에 더러운 물을 찍으십시오. 유령의 사진을 찍으십시오.
남자 뒤에 가서
모션 센서로 유령의 음식 감지하십시오.
돈가스 좋아하세요.
이 사람 무시하고 이거 챙기고 사진 챙기자.
하지마, 이 개새끼야!
이러면 됐지?
아저씨, 아저씨.
아. 아, 왜요?
일로 오세요.
왜요?
저희는 영어 교실을 해야 됩니다. 이번 귀신의 이름 뭘까요?
뭘 해야 된다고요? 네. 아이, 뭐.
이번 귀신의 이름 뭘까요?
조셉 하리스.
와우, 조셉 하리스.
아, 조셉 하리보.
뭔 소리야?
오.
조셉, 와우, 홀리죄.
오. 호호.
Yeah, so sweetie.
이거 쓰레기라고요?
안 기모디.
이거 먹어요. 이거 님 좋은 거야, 좋은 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와우.
개꿀.
뜨거운 말 좀 보여줘봐!
내가 더 빠르다.
자식, 나의 리빙 게임을 얕보지 마라!
<laughs> 내가 졌다.
타.
이 녀석 엄청난 를 갖고 있다.
야래, 야래. 약하구만.
야래 야래 수가 나이나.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어딨어, 열쇠. 열쇠. 돌쇠!
열쇠는 이 몸 안에 있지.
열어요, 빨리.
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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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에게 쌀을 주십시오.
열으라고! 열으라고, M자 탈모. 아니야.
마님, 저에게 쌀을 주십시오.
<laughs>
마님, 저에게 쌀을 주십시오.
난 너 같은 동생 둔 적 없다.
이 돌쇠 대가리 박습니다, 마님. 마님! 저희 집에 유편내가 5명이나 있습니다, 마님.
아니. 다른 사람 들어올 사람 없어요?
도와줘!
이 사람이랑 하면은
마님 일로 오십시오.
내가 보기엔 이거 게임 못할 것 같은데, 이거.
마님,
뒤에 리치 GNS님 빨리 안녕히 가세요. 좋아, 출격. 내가 앞장서도록 하지.
마님, 출동합시다.
내가 앞장서도록 하지.
알겠습니다, 마님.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알겠습니다, 마님. 예, 마님.
나만 믿고 따라와.
돌쇠라고 그러십시오.
어허.
마님 hi?
야!
마님!
이 새끼.
마님, 왜 그러십니까, 마님?
뭐야, 이 새끼.
마님!
들어가, 먼저 들어가.
잠시.
먼저 들어가.
<laughs> 아, 마님!
빨리, 빨리. 어허! 어허, 말이 많다.
Lady first.
말이 많다, 말이 많다.
Lady first.
뭔 레이디 퍼스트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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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dy first.
나 남자야. 남자야. 들어가, 빨리.
No, no, no.
빨리 들어가.
마님, lady first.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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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마님.
빨리 들어가.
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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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님. 마님, lady first.
아, 문 열지.
마님.
아, 먼저 들어가, 빨리 먼저 들어가.
마님, lady first.
아, 진짜, 야, 장난하지 마, 장난하지 말고.
아, 마님. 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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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dy first, lady first, 마님, lady firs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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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장난하지 말고, 진짜 장난 말고. 오케이, 오케이.
마님, 이 게임은
왜요? 오! 불이 켜졌어.
불이 켜졌어요, 마님.
불이 켜졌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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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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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불 꺼, 우리는 딥다크한 존재들.
불 꺼, 불 꺼. 우리는 불 꺼, 불 꺼, 불 꺼.
어둠 속에서 힘을 발휘하지.
불 꺼, 불 꺼, 불 꺼.
마님, 조세 페리스라 외치면서 욕을 하면은 유령이 대답해 줄 거예요.
Fire girl. 조세 페리스!
따라하세요.
조세!
조세 페리스 motherfucker!
조세 페리스!
이렇게 대답하세요.
아, 욕하라고요?
예. 조세 페리스 motherfucker!
조세 페리스 100건! 조세 페리스 100건!
마님
조세 페리스 네. 어.
즐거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길 기신.
안녕히 가세요.
야!
마님 왜 그러십니까? 마님 왜 그러십니까?
뭐야, 뭐야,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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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마님.
자꾸 그러면은. 너 자꾸 그러면, 어?
마님?
이 자식이 말이야.
마님, 들어가시지요.
템 못 챙겨왔어요, 템.
Lady first입니다.
템 못 챙겨왔냐고.
템 체온계하고 그 귀신 신문볼 카메라 챙겼습니다.
몰래카메라.
예, 몰카하려고요, 마님.
아, 빨리 주파수. 그 주파수 챙겨오라는 주파수 청기.
주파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디오, 라디오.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라디오.
먼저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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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버리고 가지? 저거 어떻게 해요, 저거? 저건 어떻게 해? 다시 말해봐. B? 이거? 요거, 요거, 요거? 들려요? 들리냐고, 이 사람아! <laughs> 아, 진짜. 야, 저 사람 유령 아니야? 이거 플레이어 한 명이 유령되는 거 아니야? 앞만 봐도 그런데? <laughs> 이건가?
마님, 무전기는 이겁니다. 위에 있는 거요.
님이 챙겨요.
Wow.
좋았어, 가는 거야. 이제 웃음기 싹 빼고 한번 들어가 보자고.
그거 들고 조세 페리스 where are you? 라 말하시면 됨.
Give us a sign이라는데? Give us a sign!
아, 그것도 돼.
Give us a sign!
그리고 불 끄고 하셔야 됨.
Give us a fucking wow!
불 끄고 하셔야 됨, 불 끄고.
불 끄고 해야 된다고요?
조세 페리스 motherfucker where are you?
Give us a sign!
조세 페리스 motherfucker where are you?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조세 페리스 come out, come out, show us, show us, 조세 페리스 show us.
조셉 페리스! 조셉 페리스 대머리!
조세 페리스 빡빡 motherfucker.
조셉 페리스 100건.
Yeah, fucking M자 탈모.
조셉 페리스 매드맥스.
조세 페리스 where are you?
조셉 페리스.
조셉 페리스! 조셉 페리스! 조셉 페리스! I want you! I want you! I need you! 조셉 페리스! 조셉 페리스! 조셉 페리스 시작하네. 조셉 페리스 가드빔! 조셉 페리스 제스빔! 조셉 페리스 히틀러! 조셉 페리스 마이크 야, 언제?
조셉 해리스.
Where are you?
얘 언제 나와, 씨. 조셉 해리스!
와, 붕가.
조셉 해리스!
마님!
조셉 해리스, 뭐?
귀신이 많이 부끄러운가 봅니다, 마님.
Hey, hey.
저희가 직접 체온계를 들고 그의 뭐냐, 모식이나 집, 그 실내까지 들여다보도록 하죠, 마님.
말 안 할 수도 있다고요?
일로 오시죠.
어, 어.
마님.
왜요?
여기 이 반짝번드럼한 오렌지 색깔을 드십시오, 마님. 그 주파수는 저에게 주시고요, 마님.
오케이.
그걸 만약에 10도 이하까지 내려갔으면 마님 옆에서 귀신이 아저씨 돈가스 좋아하세요? 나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마님. 아시겠죠?
아니, 님 옆에 있으니까 내려가는데? 너가 귀신이구나.
<laughs> 마님 들어가시지요.
너가 귀신 아니야?
마님 아닙니다. 마님 아닙니다. 마님 아닙니다.
너가 귀신 같은데?
마님 돌쇠입니다.
조셉 해리스?
마님 돌쇠입니다. 저는 마님.
조셉 해리스? 이거 열어, 이거 열어, 열어, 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셉 해리스! 조셉 해리스!
조셉 페리스, where are you?
조셉, 오!
Where are you, 조셉 페리스?
슈퍼카, wow.
와우, 모지리카.
Wow.
와우, 모지리카.
Wow. 오!
홀리 캣. 빨간색.
Wow.
빨간 비디오.
넌 못 지나간.
Motherfuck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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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ow.
하지 마세요. 문트롤 하지 마세요, 문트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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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지하실.
오, 오, 예.
오, 지하실. 오.
예.
Wow.
귀신의 종착지.
오, let's go.
오, 예.
Let's go.
Let's go.
Let's go.
야, 저 소리 들었어?
조셉
Are you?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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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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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저 지하실, 지하실, 지하실.
나 무서워, 나 못 나가, 나 문 닫고 나갈래, 아, 몰라, 나 문 닫고 나갈래, 아, 몰라, 나 문 닫고 나갈래. 아이, 깜짝이야. 아, 나 안 할래, 씨발, 나 집 갈래, 그냥.
우리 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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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쫄지마, 쫄지마.
쫄지 마, 쫄지 마.
우리 특무부대, 특무부대, 특무부대.
We are ghost hunter, motherfucker.
우리의 특무부대, 특무부대, 전 특무부대.
Yeah, we are MTF.
예, 우리 전 특무부대. NTF, wow. Hey.
SCP in the ghost.
챗. 아, 이름 뭐였냐, 얘.
MTF.
좁스 해리스.
뭔 소리지?
해리스 좁스.
좁스 에리스? 좁살 에리스?
존슨.
좁살 에리스?
해리스, 해리스.
에리스,
해리스.
나도 데려가줘! 나도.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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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못해, 일 못해, 일 못해, 일 못해, 일 못해, 일 못해, 일 못해.
빼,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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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1분, 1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귀신 많이 화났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는 매우 화나 있어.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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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holy moly shit, oh shit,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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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리, 오, shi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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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오, 오, wow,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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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wow, he's go attack on Titan, wow, 오, 오, holy shit, 어.
oh my god, oh my god, 호아분가, oh yeah, 아, 호아분가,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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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s fuck you, motherfucker, fuck you, fuck you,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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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찌찌 attack, 찌찌 attack, wow. 온도계, 지금이 님이 들고 있는 온도계는 귀신이 어디 있는지 찾기 위한 장비일 뿐이어가지고 이제 쓸모가 없고요. 버리셔도 돼요.
아, 버려, 버려, 버려. 오케이, 오케이.
이제 우리가 할 거는 비디오 카메라를 귀신 있는 곳 가가지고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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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하면은 증거가 나온대요.
어, 귀찮은데?
근데 그러다가 귀신한테 아저씨 돈가스 좋아하세요? 를 당할 수도 있어.
아, 지금 공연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애 쫄았어, 얘도. 얘도 미친놈들 들어왔다 생각 쫄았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지금 가야 돼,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고다고, 고다고, let's go, let's go, 뭔가, let's go, 뭔가, let's go, 뭔가.
Let's go, let's go, let's go. 잠깐만, 잠깐만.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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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Let's go, 뭔가.
설치, 설치.
왜?
이거 설치 어떻게 해, 설치.
설치 그거 초록 색깔 불이 켜져 있는 거고 그 상태에서 F 눌러보세요.
어, 어.
F, F. 안 되면 C 키.
안 되면 뭐라고요?
안 되면 C 키. C, C. 앉아서. 이러면 설치가 된 거예요.
오,
이러면은 이제 트럭의 모니터에서 귀신을 볼 수가 있어요. 가늠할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설치하고 트럭에 있을게요.
그러면
님은 설거지 조사하고 와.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에이, 조셉 해리스.
조셉 해리스.
일단 여기에, 일단 여기 설치, 일단 여기 설치, 일단 여기 설치, 일단 여기 설치.
You're very, very kind person, 조셉 해리스. 오케이, 오케이.
설치 완료.
아, 니 팀 버려!
설치 완료. 나 설치했어. 나 설치했다고. 설치했어. 나 설치했다.
뭔 소리야? 아, 오빠네. 방금 문 닫혔어요, 뒤에.
<laughs> 그거 내가 하는 거야.
방금 뒤에 문 닫혔어요.
그거 내가 하는 거라고.
Shit.
좋아, 설치한 거 볼까 한번?
오, shit.
설치한 거 한번 볼까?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오. 이게 잘 설치가 됐네. 굴러 떨어졌는데 잘 설치됐네.
아, 이거 내가 설치한 거, 님 설치한 거, 이거, 이, 막, 보이는 거, 이거.
<laughs> 이게 내 거야, 이게?
아, 님 설치한 거, 이거, 내가 설치한 거, 이거란 말이.
이게 니야? 아, 이게, 아, 여기, 아, 여기 내, 아, <laughs> 잘 설치했네.
이게 내 거고, 이게 님 거란 말임.
아, 잘 설치했네.
이게 님 거라고요.
<laughs> 잘 설치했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잘 설치했네. 아이, 굴러 떨어졌어. 아이, 굴러 떨어지고 어떡해. 잘 설치했네.
다시 집으로 가야죠.
아니야, 아니야, 이거 보고 가, 보고 보고 가, 보고 가. 오케이. 우리 정신력이 떨어지고 있단 말이야. 보고 가, 보고 가.
My God.
Oh my god.
님 그거 아세요?
아, 이거 한 명이 가서 보자, 한 명이.
이거 불 켜놓은 상태에서 보면 안 보임.
어. 아, 그래요? 어, 그럼.
네.
이거 한 명이 가서 온도계 체크하고 얘 한번 몰아. 님이 해.
네. 아, 그럼 님이 하셈.
난 초보니까. 난 잘못 죽어. 난 죽는다고. 잠깐.
아예 개소리 마세요. 바로 죽음.
어어어어. 돌아가, 돌아가. 하지마.
아, 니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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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눌러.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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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오케이, 오케이. 먼저 가, 먼저.
오케이, 카오스 켜놓는다, 카오스 켜놓는다.
오케이, 오케이. 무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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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전기. 잘 체크하도록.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알파, 수신되나? 알파.
브라보 응답하라, 브라보 응답하라.
브라보 송신. 아, 브라보. 오케이. 알파. 알파 응답하라. 알파 응답하라. 방금 천둥이 쳤다. 현재 상황 어떠한가? 지하실에는 아무 반응이 없다.
브라보 적진이 왔다. 브라보 어떻게 해야 되나?
브라보, 브라보의 후레쉬가 비춰졌다. 당신인가? 브라보인가? 알파인가?
브라보 지금 나의 카메라 들고 있는 게 보이네. 브라보.
잘 보인다. 후레쉬가 보인다. 후레쉬 불빛 잘 보인다.
브라보 진입하겠다. 브라보.
잠깐만 들어가봐. 카메라에 V 하고 나와라.
브라보 진입하겠다.
카메라에 V 하고 나와라. 알겠나?
알겠다 브라보.
그림자가 보인다. 그림자가 보인다. 왔다 왔다. 너가 보인다. 너가 보인다. 그쪽 아니다. 그쪽 아니다. 그쪽 아니다.
브라보 들어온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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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로 봐라. 뒤로 봐라. 뒤를 봐라. 뒤를 봐라. 그렇지, 그렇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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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디로 갔다고?
카메라 위치를 확인해라. 여기다, 여기다.
알겠다 브라보. 확인했다 브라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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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나 브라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브라보 지금 어떤가 브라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너밖에 보이지 않는다.
불 좀 꺼줄래?
브라보 지금 어떤가 브라보.
불이 꺼졌다. 불이 꺼졌다. 불이 꺼졌다. 불이 꺼졌다. 불이 꺼졌다. 도망쳐! 도망쳐! 어서 도망쳐! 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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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Night vision on. Night vision on.
오, 브라보.
위험하지 않았다. 그거 하나 공격성을 봐라. 공격성을 봐라.
Oh, shit.
너를 그래서 장난감으로 보고 있던 것 같다.
Oh my God.
내가 가보도록 하지.
오, holy shit.
내가 가보도록 하겠다. 내가 가보도록 하겠어.
어.
나 믿어.
알겠다, 브라보. 건투를 빈다.
나에겐 요거만 있으면 돼. EMP, EMF.
알겠다, 브라보.
건투를 빌어줘라.
브라보, 건투를 빈다. 알겠다, 브라보.
다녀오도록 하지. <laughs> 잘, 뭐하냐고. 잘 보고 있어라. 잘 보고 있도록.
알겠다 브라보.
집에 진입했다.
브라보 응답하라. 브라보 응답하라. 여기는 알파.
집에 진입했다. 집에 진입했다.
알파
진입했다. 진입했다.
오케이 알겠다 브라보.
지하실 문을 닫고 왔나?
지하실 문 닫고 왔나? 응답하라.
모르겠다, 브라보.
알겠다. 진입해보겠다.
브라보 조심하라. 유령의 공격이 점점 올라가고 있다.
진입하고 있다. 진입하고 있다. 진입. 올라가고 있다고. 내려가 말아라. 내려가 말아라. 내려가 말아라. 내려가 말아라. 내려가 말아라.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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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피, 브라보, 대피.
왜? 아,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고 있어. 도망가고 있어.
브라보, 대피, 브라보,
빤스런, 빤스런!
브라보, 대피하라, 브라보, 대피하라.
대피하고 있다, 대피하고 있다, 대피하고 있다. 트럭 뭐 하고 있다. 트럭, 트럭, 트럭!
오, 브라보 큰일 날 뻔했다.
왜? 어땠길래 그래?
방금 공격선이 9까지 올라갔다, 브라보.
9까지 올라갔다고.
맞다, 브라보. 브라보, 지금 내가 관찰한 게 하나 있다, 브라보.
뭔데? 카메라 또 설치하고 왔어요?
지금 night vision 킨 상태에서 보면은 이상한 반딧불이 같은 게 보일 건데 그게 ghost orb라는 것이다, 브라보.
어디?
브라보, 계속 살펴봐라. 이상한 반딧불이 같은 게 보이는 거다.
오! 방금 벌레, 방금 벌레, 방금 벌레, 방금 보였다, 방금 보였다, 방금 보였다.
방금 보였나, 브라보? 이게 ghost orb란 거다, 브라보. 증거 2에 채택하라.
아, Ghost orb. 채택하였다. Ghost orb 채택하였다.
좋다. 그러면 지금 밑에 있는 유령 종류가 세 가지로 줄어졌다는 게 보일 것이다.
아, 서늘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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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늘함. 뭐야, 버렸어.
어?
서늘함, 서늘함 해야 돼, 서늘함. 서늘함도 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찾아낸 증거 토대로 나온 유령은 팬텀, Mare, Yurei 두 마리 다네요. 브라보.
사람 말로 해라.
뭔 소리야?
<laughs> 사람 말로 해야 알아듣지.
브라보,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것은 브라보,
사람 말로 하여라. 사람 말로 하라 했다.
브라보, 이제 우리가 할 것은 그 하얀 색깔 림폰과 시끄러운 주파수 측정기다, 브라보.
이거 EM, EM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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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F.
EMF, EMF.
둘이.
이 EMF 불이 빨간 색깔로 들어오면 증거로 채택될 수 있다, 브라보.
오케이, 우리 둘이 같이 들어가는 거다.
알겠다.
가자.
나에게 라이트를 달라.
나는 이제 돌아갈까?
행운을 빌어달라.
알겠다.
알겠다.
돌아가겠다.
행운을 빌어달라.
무전 계속 전달하겠다.
알겠다.
파이팅이다.
배송 계속 해달라. 진짜 개쫄린다, 지금 진짜로.
꼭 살아 돌아오길 바란다. 방금 이상한 소리 들렸다.
알겠다.
미안하다. 꼭 살아 돌아와라. 너의 정신을 내가 지켜주겠다.
알겠다.
현재 공격성 없다. 공격성 없다. 공격성 없다. 0이다. 0. 0 0 0 0.
보이나, 지금 보이나? 내 모습 보이나?
보인다. 보인다. 잘 보인다. 잘 보인다.
브라보 작전 개시.
현재 공격성 없다. 공격성 없다. 공격성 제로가 됐다.
브라보 응답하라. 브라보 응답하라.
응답 중, 응답 중, 응답 중. 들리지 않나? 들리지 않나? 통신에 문제가 있나?
내가 띵따인 거 안 하고다. 이 귀신이 나랑 대화를 싫어한다, 브라보.
대화하기 싫어하나? 알겠다.
내가 띵따인 거 안 하고다, 브라보.
어허!
지금 내 아!
책이 떨어졌다! 책이 떨어졌다! 도망가라!
귀신이 내 앞에 물건을 잡았다, 브라보.
도망가라! 도망가라! 너 정신력이 없다! 빨리 도망가라! 도망가라! 빨리, 빨리! 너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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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너 32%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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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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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도망가라, 빨리 도망가라, 빨리 도망가라. 어서 빨리 도망가라. <laughs> 알파!
브라보.
무사히 왔구려.
브라보. 귀신이 내 겨드랑이를 핥았다.
<laughs> 이거 채택 안 되나? 아, 채택할 수가 없다.
브라보. 마지막으로 봤을 때 EMF 5단계였다, 브라보.
얘 보고 단계라고? 오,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예.
수고했다, 수고했다. 이 유령의 정체는 그러면, 이 유령의 정체는!
아마도 팬텀일 것 같다.
했다. 과연?
나가, 씨발, 나가. 나 못 못하겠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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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젖꼭지가 서고 있어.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내가 빨아주도록 하겠다. 어. <laughs> 내가.
Mission complete.
오, 맞은 것 같다. 뭘 이렇게 많이 사는 거야? 그만 사!
많을수록 좋지.
이거 뭐 제한 없어요? 구입하는 거 아니야? 돈 가지고?
일단 추가하셔야 돼.
어우, 야, 개비싸. 일단 가자. 준비해.
오케이.
간다. 출발한다. 떠난다.
I'm ready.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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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다고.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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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좋았어.